사람들은 말했죠. 그건 진짜가 아니야. 그냥 쓸모없는 앱일 뿐이야. 초창기엔 상장도 안 됐었고 가격도 없고 사려는 사람도 없었죠. 그런데 이상하게도 조용히 커졌어요. 친구에서 친구로 속삭이듯 번져나갔죠. 수천만 명이 매일 화면 속 번개 버튼을 눌렀어요. 아무 보상도 없이. 왜일까요? 왜냐면 가격보다 믿음이 더 강력하니까요. 그들은 남들이 보지 못한 걸 봤거든요. 미래를. 광고도 없고 투자자도 없고 오직 비전과 커뮤니티만 있었어요. 그들은 유행을 좇지 않았어요. 진짜를 만들고 있었죠. 오늘날에는 파이코인은 현물 지아이 일 선물 이십오 개 이상 거래소에 상장되었어요. 육천만 명이 넘는 개척자의 손 안에 있어요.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직접 채굴한 거예요. 그래서일지도 몰라요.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특별한 거예요. 가끔은 가치는 달러로 측정되지 않죠. 그건 시간, 신뢰, 믿음으로 측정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파이코인의 본질입니다. 세상은 아직 눈치채지 못했어요. 하지만 곧 외면할 수 없게 될 겁니다. Just PI IT.